폴터가이스트 현상, 뉴스에까지 제보돼 신빙성이 높은 영상까지 당신도 겪을 수 있는 미스터리한 상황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인터넷에 떠도는 출처를 알 수 없는 영상들, 조작된 것인지 알 수 없는 미스터리한 것들이 많은데, 한 남성이 눈을 까뒤집으며 장난을 치고 있는데 세포분열이라도 하듯 여러 개의 눈동자가 움직입니다. 이 남성의 눈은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것일까요? 사람뿐만 아니라 자연에서도 기묘한 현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나무가 우거진 숲을 찍은 영상. 가운데 있던 나무가 격하게 흔들리고 미국의 한 가정집 앞에서는 미스터리한 빛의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갑자기 번개가 치듯 번쩍이더니 오로라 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글 게시자는 이것이 천사의 강림이라 주장하는데 이 영상을 본 많은 네티즌들은 구전현상이라고 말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미군기지 상공에서 미확인 물체가 촬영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뉴스에까지 제보되었으며 마치 로봇이 하늘을 비행하는 듯이 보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의 상공에서도 이것과 비슷한 것이 포착되었는데 아직까지 정체는 밝혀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영상. 우리들이 보기엔 이건 양파 찍어 먹는 춘장 같아 보이는데 이것으로 요리조리 움직여보는 네티즌. 그 모습이 굉장히 기묘합니다. 이것은 반으로 갈라도 다시 합쳐집니다. 비스듬하게 서 있는 것으로 유명한 피사의 사탑. 천백칠십삼 년에 공사를 시작해 탑이 세워진 지역은 강이 범람원 위에 세워진 도시여서 지반이 매우 약했습니다. 그 결과 공사 도중에 한쪽으로 서서히 쓰러지기 시작했고 어쩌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부실공사 케이스로 오히려 부실공사로 인해 탑이 기울어져서 유명해진 건축물의 대명사입니다. 이 유명한 유적지 앞에서도 미스터리한 순간이 카메라에 담겼는데요. 꾸무리한 날씨에 관광객들이 우산을 쓰고 탑을 감상하고 있는데 그들 사이에 주인 없는 우산이 떠 있습니다.
투명인간이라도 있었던 걸까? 전 세계적으로 높은 인지도를 가진 배우 스칼렛 요한슨 씨. 이천이십일 년 타임지 선정 올해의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에 선정되기도 했는데 그런 그녀가 시상식에 참석했을 때 촬영된 영상 속에 뭔가 기묘한 순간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그녀의 뒤에 있던 한 여성. 화면의 왼쪽으로 이동하던 그녀가 사라집니다. 개인적으론 그냥 요한슨 씨 뒤로 겹쳐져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르헨티나의 네티즌이 친구들과 함께 버려진 공동묘지에 갑니다. 그들은 그곳을 둘러보다가 벽이 개박살난 건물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 건물은 관을 보관하는 곳이었습니다. 호기심에 그 안을 들여다보는데 낡아 빠진 관 두어 개가 놓아져 있었는데 관 위로 사람 손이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개인적으론 거미 같기도 한데 글쎄요. 한 틱토커가 틱톡에 올린 영상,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선 이 영상이 심령 영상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일단 보시죠. 바닥으로 추정되는 곳에 구멍이 나 있습니다. 무심코 안을 들여다봤더니 소름 돋는 누군가와 마주칩니다. 인지할 수 없는 대상에 의해 물건이 움직이거나 소음이 발생하는 등 물리적 작용이 일어나는 일련의 현상, 폴터가이스트. 발생하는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견해가 있으나 악마나 유령을 원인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Needed any sleep or anything, right?
중국의 어느 주차장 씨씨티비에 잡힌 폴터가이스트 현상. 오토바이의 움직임이 보입니다. 몇 초 뒤 이 오토바이는 공중제비를 돕니다. 근처에 있던 사람들도 운전을 하다가 갑자기 일어난 기묘 현상에 눈을 떼지 못하는데 아무리 폴터가이스트 현상이라고 해도 이렇게 무거운 오토바이까지 움직이게 할 수가 있는 것일까요? 틱톡에 올라온 영상에서도 영의 장난으로 보이는 현상이 찍힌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이가 앞으로 다가가고 있는데 강한 힘에 의해 뒤로 튕겨져 나갑니다.
면접을 보고 있는 사람들. 갑자기 한 여자가 뭐에 홀린 건지 괴성을 지르기 시작하는데 결국 담당자가 제지하고 나서는데 백화점 절도범의 모습이 뭔가 이상하다며 게시판에 올라온 짧은 영상. 가방을 들고 방범 카메라 쪽을 응시하는 그녀의 모습은 기괴하기 그지없었는데 이내 벽으로 스며듭니다. 한편 에이아이를 통해 만든 영상으로 보인다는 네티즌들의 의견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이것과 비슷한 영상을 유튜브에서도 찾을 수 있었습니다.